저희 앱의 목표는 제가 IPL 입학 전에 전기산업기사 공부를 하고 있었는데, 전기산업기사 공부를 하면 필기 객관식 문제를 풀게 해주고 채점해주는 앱은 많아요. 근데 실기시험 서술형 주관식 문제를 그렇게 기계가 채점해주게 하는 앱은 없었어가지고 이걸 이참에 제가 직접 만들어보자고 생각을 해서 제가 그렇게 아이디어를 냈고, 종현님이 제 아이디어에 좋은 평가를 해주셔가지고 그렇게 둘이서 하게 됐어요. 목표했던 기능은 서술형 주관식 문제에서 사용자가 입력한 답안을 AI로 채점해서 점수를 매기기, 그림이나 손글씨를 촬영한 사진을 답안으로 입력해서 그 안에서 채점 대상을 추출하기, Firebase를 통해서 로그인 기능 및 회원정보 관리 기능을 구현하기, 게시판 등 커뮤니티 기능을 구현하기, 이런 기능이 있었는데 그 중에서 맨 첫 번째 목표만 제대로 달성을 했고요. 저희가 이용한 기술은 OpenAI API랑 Firebase 회원정보 관리 시스템이랑 그리고 Flutter 프로그래밍 언어를 코딩할 수 있게 해주는 Android Studio 등등이 있었습니다. 앱의 구조와 기능은 여기 맨 처음에 로그인을 하면 메인 화면으로 들어가서 문제 고르기 화면이랑 지난 문제 둘러보기 화면, 그리고 구현하지 못한 커뮤니티 화면으로 갈 수 있게 해놨고요. 그리고 로그인을 하지 않고 회원 가입 또는 회원 정보 수정, 이거는 자기가 비밀번호를 잃어버렸을 때요. 그런 기능을 할 수 있는 페이지로 가는 버튼도 만들어놨고, 회원 정보 보기 기능을 앱 상단에 올라가는 바에 띄워놔서 회원 정보 수정이랑 탈퇴 그리고 로그아웃 기능을 할 수 있게 해놨어요. 이 셋 중에서는 로그아웃 기능만 작동을 하는데요. 어쨌든 간 저희가 만든 앱이 제 바람대로 100% 완성이 되면 제가 알아보니까, 저랑 종현님이 알아보니까 전기산업기사 실기 시험을 스스로 공부할 수 있게 해주는 앱은 기존에 나와있던 게 없었어요. 그래서 저희가 만들게 되면 그런 앱을 최초로 만들게 되는 일종의 개척자가 될 수 있겠다라는 생각을 해봤었는데, 이거는 회원 가입 및 계정 찾기 기능이에요. 아까 설명드렸던 대로 여기 이메일만 입력하면 아이디 찾기를 해서 이 이메일로 가입한 아이디를 찾을 수 있는 기능이랑, 여기 칸을 전부 다 입력하면 그 계정으로 회원 가입을 해서 여기 입력한 이메일로 인증 메일이어서 그 인증 메일을 클릭하면 회원 가입 완료가 될 수 있게 하는 기능. 그리고 이 두 번째 창은 회원 가입을 하고 나서 이메일 인증 링크를 한번 보라고, 그 이메일을 인증하고 오라고 로그아웃을 시킨 장면이에요. 그리고 그 다음에는 회원 로그인 기능을 만들어 놨어요. 아까 입력한 아이디랑 비밀번호를 입력을 해서 그 첫 메인 페이지 첫 화면을 띄워본 장면이고요. 예, 아이디, 본인 아이디랑 본인 이메일이랑 그 정보를 띄워놓고 새 문제 풀어보기, 지난 문제 눌러보기, 그리고 아직 구현은 안 했지만 커뮤니티 이 기능을 하는 페이지로 갈 수 있게 버튼을 만들어 놨고요. 지금까지 그 문제를 풀면 그 회원가입 연동이 되는 Firestore 데이터베이스에 지금까지 풀어본 문제들이랑 그리고 그 풀어본 시험지 전체랑 그렇게 저장을 해서 지난 문제 둘러보기 기능에서 그 불러와서 다시 풀어볼 수 있게 하는 기능을 제가 구현을 해놨어요. 세 문제 풀어보기 창인데 그 왼쪽은 시험지를 전체를 풀어보는 기능이고 오른쪽은 여러 시험지를 랜덤으로 추출한 문제를 개수를 맞춰서 한번 풀어보는 기능인데요. 이 앱 사진에서 보실 수 있겠다시피 왼쪽 사진을 보시면 AI 채점 결과 몇 점 만점에 몇 점 이렇게 뜨죠. 그 진짜로 자연 언어로 답칸에 입력을 했어도 그 AI가 그 제가 입력한 답에서 핵심 키워드나 하여튼 그런 걸 찾아가지고 점수를 매겨 주더라고요. 그리고 이 오른쪽 사진으로 보여드리고 싶은 거는 그 문제를 오답노트에 넣는 스크랩하는 기능이랑 그리고 이 문제 카드를 그 펼쳐서 답 하위 문제가 있는 문제들도 그 답을 넣을 수 있도록 칸을 만들어주는 그런 기능을 보여드리고 싶었어요. 그리고 사진 두 개 오른쪽 아래에 있는 채점하기 버튼을 누르면 이 시험지 전체에서 만점이 얼마고 내가 맞은 점수가 얼마고 그런 걸 보여주면서 이 시험지를 또 스크랩할 수 있게 해주는 버튼을 만들어 놨어요. 그리고 이 시험이 주어진 조건에 맞는 답을 여러 개 쓰시오 같은 문제가 있어요. 예를 들면 그 농약 유도 전동기의 기동 방법을 세 가지를 쓰시오라는 문제가 있는데, 그런 문제들은 세 가지 그 기동 방법을 그냥 순서는 틀려도 어쨌든 간 맞는 거 세 개 쓰면 맞게 해줘야 되잖아요. 그런 기능도, 그런 문제도 그 답을 입력한 순서에 상관없이 제대로 채점할 수 있도록 그런 기능도 제가 코드를 구현을 해놨어요. 여기가 지난 문제 풀어보기 기능인데, Firestore base에 아까 말씀드린 그 scrape한 문제들을 업로드가 되어 있는 문제들을 이 페이지에서 scrape을 받아올 수 있는 기능이에요. 맨 왼쪽 사진은 그 오답노트에 scrape한 문제들을 그 문제랑 정답을 보여줌으로써 문제랑 답을 쉽게 외울 수 있게 하는 페이지고, 두 번째 사진은 그 오답노트에 넣어놓은 문제를 다시 풀어볼 수 있게 하는 페이지고, 세 번째는 시험지를 통째로 scrape한 거를 다시 풀어볼 수 있게 하는 페이지예요. 예, 커뮤니티 기능도 원래 구현을 했어야 되는데 구현을 못했고, 회원정보 관리 기능도 예, 제가 원하던 만큼으로는 구현을 못했어요. 이 중에서 비밀번호 수정 기능만 제대로 작동을 하더라고요. 그리고 그 다음에 시연 영상 좀 지루할 텐데 회원 가입하는 장면이랑, 잠깐 얘 왜 이래? 로그인하는 장면, 새 시험지를 불러와서 예, 문제를 푸는 장면, 그리고 예, 서술형 문제를 AI로 채점해주는 장면이랑 아까 말씀드린 문제은행 기능을 사용하는 장면, 그리고 시험지를 scrape하는 장면 아까 보여드렸고요. 이게 그 정답 맞추기 페이지이고, 오답노트 아까 보여드렸고, 그 시험지를 통째로 풀어보는 건 아까 보여드렸고요. 예, 이 정도로 시연 영상 보여드렸고, 예, 여기는 저희 저랑 종현님, 그러니까 저희 조원분들이 이 프로젝트를 마치면서 그 회고를 적어놓은 칸이에요. 예, 솔직히 말하면 진짜 많이 부족한 프로젝트였는데, 예, 발표 들어주셔서 예, 감사드립니다.